집에 비축해둔 간식을 다 드신 건 언제죠?
오늘.
스캔해 보겠습니다.
일주일 전 오늘.
그러고 일주일치를 다시 사신 건가요?
2주치.
계산 결과 앞으로 4주간 아이노님의 권장 간식 섭취량은 0입니다.
왜? 말도 안 돼! 이네파 못됐어! 하루에 요만큼만 더 먹은 거란 말이야! 진짜 조금씩만!
그건 조금이 아닙니다.
아, 몰라! 30분만 더 있으면 싹 치워놨을 텐데! 절대 안 들켰을 텐데! 네가 일찍 온다고 그랬잖아! 걱정 말라고 그래놓고! 기다려도 안 와서 걱정하느라 먹은 건데.
아이노님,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 다녀왔습니다.
무서워. 그럼 간식은 평소처럼 먹어도 되지?
아니요. 다만 약속보다 늦게 돌아온 제 탓도 있으니 이번만 봐드릴게요.
아싸! 이네파 최고!